아, 지난 구월 팔일 쿠웨이트를 방문하고 돌아온 승객 한 분이 아, 입국해서 삼성서울병원을 통해서 이제 국가지정 격리병원인 서울대병원으로 이송 후 그 검사 결과가 이제 메르스 양성으로 이제 확인되었습니다. 이 사항은 기자님들께서도 익히 잘 알고 계신 사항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 메르스 확진 환자가 발생됨에 따라서 우리 인천시는 즉각적으로 군구 보건소장들을 소집해서 상황점검 회의를 갖다가 개최했습니다. 아, 질병관리본부와 전국 시도와 긴밀한 협조체계를 구축하였고, 아, 그리고 그 이후 우리 인천시는 현재 그 밀접 접촉자 일곱 명에 대해서는 자택 격리 또는 시설 격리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일상 접촉자 육십팔 명에 대해서는 거주지별 관할 보건소에서 중점 모니터링 중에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아, 보다 자세한 사항은 배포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궁금하신 사항은 질의 답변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환자가 이렇게 나와서는 안 되는데요. 저희가 이제 관리하고 있는 칠십오 명에 대해서 그 밀접 접촉자들은 이제 이 자택이나 시설에서 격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상 징후가 발생하면 바로 저희가 픽업을 해서 국가지정 병원이 저희 이제 세 군데가 있습니다. 그쪽 이제 음상, 음압병상을 갖다가 활용해서 그쪽으로 이송 조치해서, 어, 검체를 갖다 이 조사를 해서 그 이 이상 유무를 갖다가 판단해서 이렇게 대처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일 대일로 전부 다 이, 그 이 공무원들이 이제 일 대일 전담 마크맨이 다 이제 지정이 돼 있어서 그 일상 접촉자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우리 지침에, 어, 십사 일까지 오 회에 걸쳐서 이제 모니터링, 모니터링 하도록 돼 있는데 저희는 이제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그 밀접 접촉자하고 동, 동일시, 어, 하루에 두 번씩 이제 그 상황을 갖다 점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우리 인천의료원, 그다음에 길병원, 그다음에 인하대병원에 음압병상 열여섯 개가 있고요. 그 외에도 음압병상 팔십일 개를 갖다 확보해서 지금 대기 중에 있습니다. 준비 중에 있습니다.